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저 오늘 루닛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많은 물량이 소화됐다고 봅니다. 자, 그 전부터 이제 하락을 마치고 반등하면서 거래가 엄청나게 많았던 것은 아니지만 500억, 그리고 뭐 600억씩, 670억, 390억, 520억 이렇게 나오면서 추세가 반전이 됐고, 그리고 오늘 장중 13%까지 오르면서 루닛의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인 헤드앤숄더 패턴의 어깨까지 찍고 왔습니다. 자, 물려있던 매물들에게 본전을 한번 주고 매물을 소화하면서도 양봉 마감을 한 거죠. 자, 제가 기존에 아직 종목 재료 볼 때 아닙니다, 이런 소리를 많이 했었죠. 무상증자의 물량 소화부터 보는 것이 순서다 라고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제 종목 재료를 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좀 이제 다시 확대해서 보자면, 일단 오늘 거래대금 같은 경우에는 3,330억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갑자기 거래가 크게 터진 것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뉴스 때문이죠. 글로벌 유방암 AI 플랫폼 기업을 인수하고 세계 최대 의료시장인 미국 시장에 진출했다는 소식에 거래가 몰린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내용을 한번 같이 보면은, 자, 볼파라 헬스케어 테크놀로지를 2,525억에 인수하겠다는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 기업을 통해서 미국의 공급망 2,000개를 확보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사실 기업을 산 것보다는 공급망을 산 거죠. 2,000개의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을 샀기 때문에. 자, 볼파라 같은 경우에는 유방암 조기 진단을 위한 데이터를 1억 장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근데 국내 최고라고 평가받고 있는 루닛의 데이터 확보량이 30만 장이라고 하죠. 자, 이 기업의 인수만큼은 확실한 시너지 효과를 발생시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볼파라 인수를 통해서 미국 판매 공급망을 확보했기 때문에 소비되는 비용을 떠나서 루닛의 주요 파이프라인인 의료 AI 부문에서 엄청난 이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실제 미국 내 유방 촬영 검진센터 10곳 중 4곳에서 볼파라 제품을 쓰고 있다고 하고요. 자, 루닛에서 이제 자금 같은 보유 현금, 그리고 부채 조달, 그리고 유상증자를 통해서 인수자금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했는데, 자, 뭐 유상증자나 부채를 통해서 자금을 확보한다고 하더라도 뜬금없는 재료가 아니라 루닛의 핵심 파이프라인의 성장 기간을 단축시킬 재료를 위한 투자이기 때문에 이 유증이 됐든 부채가 됐든 악재로 판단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업 인수의 실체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자, 그리고 루닛이 코스닥 150에 편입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패시브 자금이 유입되는 거죠.
자, 이 호재도 오늘 주가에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가 있고요. 패시브 자금이라는 것은 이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들은 의무적으로 일정 비율만큼 매입을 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들이 이 코스닥 150에 새로 편입되는 루닛을 무조건 일정 비율만큼 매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매수세가 들어온다 이겁니다. 자, 기존에 코스닥 150에 편입이 되면 공매도가 가능해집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는 공매도로 인해서 패시브 자금의 유입의 호재보다 공매도의 우려가 더 셌었는데 지금은 공매도가 금지된 상황이죠. 그래서 패시브 자금 호재가 더 큰 호재로 다가오는 겁니다. 자, 근데 이 공매도 전면 금지가 시행되고 한 달 정도가 흘렀는데 본질적인 공매도 제도 개편은 이뤄지지 않았다고 판단이 되죠. 일단 가장 큰 문제는 시장 조성자는 공매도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대차거래 연장도 문제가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게 한시적인 공매도 금지죠. 24년 6월까지 금지입니다. 자, 총선을 염두에 둔 표몰이용 공매도 금지인 거죠. 참고로 총선은 24년 4월 10일입니다. 자, 선거판은 막판 5개월이 피크라는 말이 있죠. 자, 현재 핵심 정책 아젠다가 세 가지가 나왔는데 의료 인력 확충, 그리고 김포시 서울시 편입, 그리고 공매도 전면 금지입니다. 자, 의료 인력 확충 같은 경우에는 보건의료계가 총선을 앞둔 각 당에다가 공공의료 인력 확충을 호소했었죠. 자, 보건의료계의 표, 그리고 김포시 서울시 편입, 김포시 시민들의 표, 공매도 전면 금지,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의 표. 자, 루닛 분석이 아닌 딴소리를 잠시 하는 이유는 총선이 끝나면 정치인들이 늘 그렇듯 손바닥 뒤집듯 의견을 바꿀 거니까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염두에 두고 미리 대비하시라는 차원에서 잠시 말씀드려 봤습니다. 자, 오늘 루닛의 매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외인의 매도 같은 경우 단순 차익 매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개인의 매도도 있는데, 자, 개인의 매도는 양도세 회피 물량 플러스 단순 차익 매물도 있겠죠. 자, 그리고 기관 매수가 꽤 컸는데 기관 매수는 아시다시피 패시브 자금 유입으로 판단이 되고요. 자, 그리고 공매도 물량은 시장 조성자죠. 자, 공매도가 전면 금지된 지금 유일하게 공매도를 할 수 있는 주체가 시장 조성자와 그리고 유동성 공급자입니다. 자, 일단 시장 조성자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셋증권, NH투자증권, 메리츠증권, 하이투자증권, 교보증권, 이베스트투자증권, 신영증권, 한국 IMC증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에 있는 하이투자증권을 제외하고 대신 DB금융투자가 포함이 됩니다. 자, 루닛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 같지만 NH증권이죠.
오늘 공매도의 주체, 시장 조성자. 자, 그럼 도대체 시장 조성자는 뭐하는 놈들이냐? 자, 일단 시장 조성자는 한국거래소와 증권사의 계약관계고요. 그리고 유동성 공급자 같은 경우에는 상장법인과 증권사 사이의 계약관계입니다. 자, 명목은 시장 조성자 같은 경우에는 자, 거래 부진 종목으로 매수 매도 호가를 내서 만약 적정 호가가 없으면 호가를 제시합니다. 그래서 거래 가능성을 높여주는 시장 활성화를 돕는 역할인데, 자, 개인들의 거래가 많은 곳에 가서 공매도를 치는 놈들이 시장 조성자랍시고 공매도를 하고 있는 게 좀 어이가 없는 경우죠. 그리고 유동성 공급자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을 증가시켜서, 말 그대로 유동성을 증가하기 위해서 거래량을 증가시켜서 가격을 균형 가격에 접근하게 만드는 주체입니다. 약간은 다르죠. 시장 조성자랑 유동성 공급자랑. 자, 둘 다 표면적으로는 시장 활성화에 도움을 주는 집단이기 때문에 공매도 금지에서 자유롭다라는 건데, 자, 문제는 이놈들이 개인들의 거래가 많은 곳에서 공매도를 친다는 겁니다. 존재 이유를 벗어나서 본인들의 이익을 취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총선용일 것이다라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 겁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오늘 뉴스를 통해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하니까 물려있던 개인들의 일부 물량과 그리고 외국인의 물량이 쏟아졌고요. 차익 실현을 위해서. 자, 그리고 기관 패시브 자금 매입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시장 조성자로서 공매도가 가능한 NH 창구에서 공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의 이 패시브 자금은 삼성증권 창구를 통해서 들어왔는데, 이 과정 중에서 NH 고유 창구와 투신, 연기금 간의 매입 단가 사전 조율이 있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개인들의 양도세 회피 물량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 완화 정책을 발표하게 되면 루닛을 포함한 시장 자체의 매수세가 늘어날 것이다. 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일단 우선 루닛의 뉴스, 그리고 양도세 완화 정책, 그리고 코스피 150 편입으로 이제 패시브 자금 유입과 총선을 염두에 둔 공매도 금지라는 이벤트로 추세는 상승 추세로 반전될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여러분이 차트 안 좋아하시는 것은 알지만 꼭 하나 보셔야 될 것은, 자, 요 자리를 거래를 동반해서 돌파하는지를 꼭 봐야 됩니다. 자, 지금 이 자리가 얼마나 많이 저항이 됐는지 세기도 쉽지 않습니다.
자, 지금 유무상증자 물량 소환은 어느 정도 이루어졌기 때문에, 대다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걱정할 리스크라고까지 보기는 어렵지만, 자, 수개월 전부터 저항이 됐었던 자리인 만큼 저항의 세기가 상당히 강합니다. 대신 돌파하고 지지가 확인이 된다면 지금 이런 자리에 있던 바닥이 이 자리로 갱신되는 겁니다. 카톡방에서 어떤 근거로 이 자리가 루닛의 주가 향방을 쥐고 있는 키포인트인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루닛 주가 상승의 주역이었던 뉴스죠. 볼파라 헬스케어 테크놀로지 인수계약건에 대해서도 루닛에 어떤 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지 카톡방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톡방 같은 경우에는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카톡방 링크를 제가 기재를 해뒀고요. 누르셔서 편하게 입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공간 안에서 투자에 도움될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8월 11일에 신성 델타테크가 최초 매매 거래가 정지될 때 추천이 나갔던 종목들입니다. 자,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PN이라는 종목이 추천이 나갔는데, 추천드렸던 이 종목들은 초전도체 관련주고요. 제가 단기 테마성 종목을 보통 권유하진 않는데 단기적으로 수익을 먹을 수 있을 명확한 근거가 나와서 추천이 나갔습니다. 자, 그 근거로는 대장주인 신성 델타테크의 단기 급등으로 매매 거래가 정지 기준가를 넘는 것을 포착을 했고요. 그리고 종가가 기준가를 넘어서 마무리되어가는 과정에 장 마감 직전에 수급이 테마 후발주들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피엔이 여기에 몰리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자, 대장주인 신성 델타테크가 매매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관련 테마주의 급등을 예고하는 것이고, 장 마감 직전에 그 수급의 이동을 포착을 했기 때문에 시초의 베팅을 추천했습니다. 자, 단 함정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오전장에 300억 이상 몰리는 종목에다가 매수를 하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들의 수익을 좀 보여드리자면, 원익피엔이 자, 8월 11일 다음 거래일 종가 16.8% 올랐고요. 그 다음날도 11.68%가 올랐습니다. 자, 서남 8월 11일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덕성 8월 11일 상한가, 상한가. 파워로직스 8월 11일 상한가, 상한가. 자, 이렇게 근거를 갖고 추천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큰 급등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무료입니다.
자, 제가 종목을 추천했다고 해서 금전적으로 뭘 요구하거나 뭐 수익에 얼마를 떼달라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금은 여러분의 돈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유롭게 판단하셔서 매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지켜만 보셔도 되는 거고요. 제가 뭐 맛있는 거 추천했다고 해서 여러분이 무조건 드셔야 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먹고 싶으면 먹는 것이고 먹고 싶지 않으면 먹지 않는 것이고. 자, 기존에는 제가 전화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를 직접 보내드렸었는데, 자, 이제 고정 댓글에 카톡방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공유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용 발생하는 거 아니니까 받아보실 분들은 카톡방에 참여하셔서 보유 종목 분석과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리스크는 낮고 투자 매력도가 높은 수익의 근거가 있는 종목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물론 투자는 여러분의 자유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셔도 되고 그냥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이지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먼저 지켜보시고 판단이 서시면 그때 투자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리스크가 낮아지니까요.